한 권사님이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30년 넘게 기도를 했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교회를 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기뻐서 찬송이 목구멍까지 나왔지만 행여 설레발 치다가 남편의 마음이 변할까봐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그러세요 하고 대답하고는 주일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주일 아침이 되었을 때 권사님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편이 설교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교회에 등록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남편과 함께 교회에 도착한 권사님은 교회에 가자마자 가장 먼저 주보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주보에 도대체 설교 본문이 어디인지 찾았습니다. 그리고 주보를 보는 순간 실망했습니다. 그날의 설교 본문은 바로 창세기 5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5장에는 아담의 계보가 나오는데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고 그 다음 몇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몇 세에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 아니, 지금 남편이 30년 만에 교회에 나오는데 상대가 안 되는 전쟁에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전쟁에서 승리를 했다든가 못 보던 사람이 눈을 떴다든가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는 기적의 말씀을 듣더라도 이거 남편의 마음이 움직일까 말까인데 주님, 족보 이야기라니요. 그날 권사님은 설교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낙심해서 집으로 돌아온 후에 권사님이 남편의 눈치만 살피고 있는데 남편이 하는 말이, 여보, 나 다음 주에 교회에 등록할래, 그러는 것입니다. 속으로는 막 할렐루야가 터져 나오는데 한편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30년 만에 교회에 가서 족보 얘기만 듣다 왔는데 왜 등록을 하겠다고 하는 것인지, 그래서 참다 못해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솔직히 오늘 설교 말씀은 나도 은혜가 안 되는데 어떻게 교회에 등록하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하는 말이, 그게 말이야, 오늘 설교를 듣는데 누구도 죽었더라, 누구도 죽었더라 하는데 나중에 이렇게 들리더라는 것입니다. 너도 죽는다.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더 늦기 전에 예수를 믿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라가 죽습니다. 본문 1절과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과 2절 시작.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127세를 살았습니다. 쉽지 않은 인생입니다. 창세기 47장에 야곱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가 야곱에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얼마냐? 그때 야곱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창세기 47장 9절 말씀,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130년을 살았는데, 그리고 우리 조상들보다는 오래 살지는 않았는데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 하시는 말씀이 자기 살아온 이야기 책으로 쓰면 책 100권 써도 모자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 인생은 파란만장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라는 정말 그랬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보따리를 싸라고 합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땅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그랬더니 자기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당해서 짐을 싸고 고향을 떠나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는데 남편이 하는 말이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그래서 듣기 좋은 소리 하는 줄 알았더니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시키는 대로 했다가 바로의 궁으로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뭔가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심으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조카 롯과 헤어질 때 남편은 조카에게 먼저 선택하게 하고 먼저 좋은 땅을 택한 조카 롯은 좋은 땅 가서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더니 전쟁이 나서 끌려갔다가 겨우 또 아브라함이 쫓아가서 조카와 재물과 친척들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아무리 기다려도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되자 남편에게 자신의 여종 하갈에게 들어가라고 했다가 임신한 하갈로부터 멸시를 당하고 너무 억울해서 남편에게 따지고 여종을 학대해서 도망가게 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사자가 집에 와서 내년 이맘때 아들이 있을 거라고 해서 둘 다 나이가 많고 나는 생리도 끊어졌는데 무슨 아이인가 하고 속으로 웃었다가 이번에는 걸려서 왜 웃었느냐고 해서 안 웃었다고 했다가 더 혼이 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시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셔서 마침내 사라가 임신하고 아들을 낳게 됩니다. 사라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그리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큰 시험이 있었지만 아마 사라는 이후에는 이삭을 바라보며 행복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에는 예기치 않은 일도 있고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황당한 일을 겪기도 하고 속이 터지는 일도 있고 그런가 하면 생각지 못한 기쁨과 행복을 맛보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필립 왕은 자신의 종에게 아침마다 냉수 한 잔을 갖고 와서 이렇게 말하게 했다고 합니다. 왕이여, 당신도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이처럼 나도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세상에 연연하지 않고 죽음 이후의 삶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죽을 때 자기가 평생 번 돈을 두고 가는 것이 너무 아까워서 그 모든 재산을 금덩어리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신의 무덤에 그 금덩어리를 넣어달라고 해서 천국에 가지고 갔더니 천국 문에 있던 베드로가 그걸 보더니 왜 보도블럭을 가지고 다니느냐며 제자리에 갖다 놓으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천국의 바닥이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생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순간 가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남은 인생의 시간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는 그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좀 더 보람있게, 좀 더 의미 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에서 죽었을 때 아브라함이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합니다. 그야말로 평생을 함께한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사랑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일어나 헷 족속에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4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그 땅의 원주민인 헷 족속에게 사라를 매장할 소유지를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합니다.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십니다.
아브라함은 스스로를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라고 했는데 헷 족속이 오늘 아브라함에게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창세기 21장에서 그랄 왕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창세기 21장 22절 말씀을 보면 그때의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비멜렉이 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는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해서 뭔가를 이루고 성취했다면 결코 아비멜렉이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만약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노력으로 뭔가를 성취하고 이루었다면 너 잘났다. 너 능력이 대단하다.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틀림없이 아브라함이 자신들과 다르게 사는데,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는데, 그래서 안 될 것 같은데, 망할 것 같은데 뭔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모습을 통해 세상 사람들처럼 욕심과 이익을 따라 명예와 권력을 따라 그저 세상적인 가치들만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느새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살고 있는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당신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세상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늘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헷 족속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사라를 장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7절에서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헷 족속을 향해서 몸을 굽힙니다. 헷 족속의 인정과 호의에 정중하게 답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당신들이 내가 장례를 치르는 것을 허락한다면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처럼 아브라함이 죽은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 에브론의 밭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달라고 요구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이 매장할 소유지가 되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왜 이러는 것입니까? 앞서 헷 족속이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왕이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마음대로 택해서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라고 하는데 왜 굳이 굴을 사서 매장할 소유지를 삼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정말 중요한 것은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확실하게 자신의 것으로 삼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그때 마침 그 자리에 있던 에브론이 말합니다. 11절, 본문 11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그냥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동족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적으로 당신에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12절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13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몸을 굽히고 에브론에게 말합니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하여간 밭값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에브론이 말합니다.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15절에 보니까 에브론이 아주 재밌는 사람입니다. 11절에서 에브론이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라고 했는데 15절에서 하는 말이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좀 전에 사람들 앞에서 대놓고 그냥 주겠다고 해놓고 그래도 아브라함이 밭값을 주겠다고 하니까 은근슬쩍 땅값을 이야기합니다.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래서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됩니다. 처음에는 아유 괜찮습니다. 그냥 가지세요. 그런데 중간에 그 뭐 땅값은 은 400세겔인데 괜찮습니다. 그냥 가지세요. 그리고 이것이 또 기가 막힌 것이 이 에브론이 괜찮다고 하면서 부른 땅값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은 400세겔 하면 감이 오시지 않을 텐데 당시에 한 사람의 1년 수입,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1년 연봉이 은 5세겔에서 10세겔이었습니다. 그러면 최대 10세겔로 계산을 해도 에브론이 부른 땅값은 한 사람이 40년을 벌어야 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인 것입니다. 평생을 번 돈을 쏟아부어야 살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부른 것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살 때 지불한 금액이 50세겔이고 예레미야가 사촌의 땅을 사면서 은 17세겔을 지불한 것을 감안하면 땅값이 당신과 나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느냐고 했던 에브론은 아브라함에게 완전히 바가지를 씌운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에 따라서 은 400세겔을 달아서 에브론에게 줍니다. 한 푼도 깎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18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17절, 18절 시작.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아내의 매장지를 얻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록 지금은 밭에 딸린 굴을 사는 작은 일이지만 장차 이 땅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의 땅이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것을 확실하게 나의 것으로 확정하기 위해서는 그것에 상응하게, 아니 때로는 터무니없어 보이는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가 지으신 인간들에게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시고 마침내 인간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이렇게 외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처럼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라는 대가를 치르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흔히 물건의 가격을 물어볼 때 얼마짜리냐고 물어봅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짜리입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짜리입니다. 예수님이라는 대가를 치르시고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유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라는 대가를 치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르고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날 하루 교회에 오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신앙을 내 욕심의 도구로 삼아서 그저 복을 추구하는 것도, 그리고 내 기분에 따라서 기분 좋으면 하고 기분 나쁘면 안 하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말씀을 따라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라는 대가를 치르셨을 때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처럼 오늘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귀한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지 않은 남편을 교회에 나오게 하고 예수 믿게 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눈물, 콧물을 다 빼고 피땀을 흘려야 하는 일입니다. 잘못된 길에 빠져있는 아이를, 자녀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그 아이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게 하는 일, 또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한 사람을 전도하고 계속 교회에 나오게 하고 세례를 받게 하고 봉사하는 자리에까지 이끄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때로는 너무 속상하고 그만두고 싶고, 아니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하나, 내가 왜 이런 수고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예수를 믿으려고 합니다. 부담스럽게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교회에 나왔는데 조금 부담이 된다 싶으면 벌써 보따리를 챙깁니다. 대가를 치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담도 없고 열매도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주님의 고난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 때문에 힘들어 본 적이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과연 손해 본 적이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아파 본 적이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내가 뭔가 대가를 치르는 삶을 살아간 적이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뭔가 얻기를 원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를 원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수고하고 손해보고 눈물 흘리고 힘든 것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그저 부담 없고 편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귀한 것을 얻기 위해 생명을 얻고 그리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대가를 치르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